쌍봉 들고 맞아.
Watch the play.
어제 그 응원봉을 하나씩 다 줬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막 흔들고 있는데 옆에서 누가 하나 주더라고?
Breathed in slow, accepted.
하나 더. 그래서 두 개 들고 흔들었음. 아, 뭐 썰을 풀어야 되나? 뭐 썰 뭐 간단하게 풀자면은 6시까지 오라고 해서 한 몇 시쯤이었지? 한 5시 30분인가? 도착해갖고 티켓 받고, 아, 내 티켓 받을 때 풀쌤이랑 승딸님이랑 눈 마주침. 둘이 인삼. 그래서 했는데, 아니 킨텍스 안에 더울 줄 알았는데 좀 춥더라고요. 그래서 패딩을 가방에 있는 거를 꺼낼까 말까 하다가 막 추워서 벌벌 떨고 있는데 이렇게 손난로 같은 거 하나 주더라고. 그래서 있었고, 뭐 저는 그런 버추얼 콘서트 여러 번 가봤는데 좀 이번에 규모가 컸습니다. 약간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무대가 사람들 앞에 쫙 앉아 있고, 몇 석인지는 모르겠어. 한 2,000석? 3,000석 넘어 보이던데? 다 구경을 못해서. 쫙 있고 이런 식으로. 쌀먹 방송으로 봤다고? 7,000석? <gasps> 아, 그러면은 그 뒤에까지 내가 있는 쪽만 2, 3,000석이고 뒤에 있는 데까지 한 3,000석이겠다. 그 정도 되겠다. 그래서 저희는 이게 초대석 위치가 어디쯤이었냐면은 이렇게 있었거든요. 초대석 위치가 한 여기 어딘가였습니다. 여기 한 요쯤. 그래서 보는데 아니 생각보다 잘 안 보이더라고. 이 가운데 캠을 보고 싶은데 이 가운데 캠이 안 보여서 이 옆 캠 위주로 봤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이제 막 이렇게 공연하고 있고, 여기서 이제 카메라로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찍어주는 거야. 약간 뮤뱅처럼. 근데 이게 더 잘 보이더라? 그래서 이 개꿀인데? 하면서 옆에 걸로 보고 있었어. 여기서는 이제 메인 무대 계속 나오고. 그리고 거기 다 스탠딩 좌석 없이 다 앉아 있어가지고 뭔가 다들 시체 관극하는 거야. 원래 그런 노래 나오면 막 호응도 있고 떼창도 있어야 되는데 다 시체 관극하고 있길래 뭐지? 하면서 무슨 영화 보듯이 보길래 그러다가 막 중간쯤에 막 호응해가지고 막 일어서세요 하니까는 스트리머들은 잘 안 일어서더라고. 눈치 슥 보다가 일어나니까는 옆에 이제 눈꽃 형이랑 명훈님도 슥 오고.
뭐
초대석이라 눈치 보였다고? 아니 그냥 그 스트리머들 약간 시체관극하고 있었어요. 단차가 없었어요. 단차가 없었어. 그래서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겁나 했어. 그러니까 이제 일어나는 기준이 좀 신나는 노래면은 다들 일어나고 좀 잔잔한 노래다 싶으면은 다 앉아있고 사람들 막 다 눈치 보더라고. 그것도 졸라 웃겼어. 여기쯤에서 한 명이 일어나 하고 이렇게 막 일어나서 막 하다가 이 사람 혼자서 일어나 있길래 다시 호다닥 앉더라고. <laughs> 아 이게 졸라 웃겼어요. 아 그리고 좀 걱정을 했거든요. 뭘 걱정했냐면은 이제 그 스텔라이브 분들 몇몇 분들이 이제 그 방송으로 이제 뭐 콘서트 오기 전에 뭐 설명 같은 거 했다면서요. 좀 걱정한 게 그 설명에서 꼭 샤워를 하고 오세요를 강조를 하더라고요. 난 그래서 아 이게 냄새가 진짜 좆되는구나. <laughs> 그래서 이런 서코나 그 어디지? 지스타도 한겨울에 가도 땀 냄새가 나서 난 냄새가 되게 날 줄 알았어. 그래서 마스크를 챙겨갔거든. 근데 다행히 냄새는 안 나더라고요. 다행이었습니다. 아니야, 그거 떡떡이 아니야. 그 지스타나 서코 가면 진짜 한겨울에도 땀내 납니다. 밈 아니야. 아 진짜 나. 근데 냄새가 안 나서 내가 뭐 사이드 쪽이라 그런진 몰라도 냄새가 안 나서 좀 다행이었다. 그리고 어제 좀 재밌게 즐기고 거기서 이제 저는 뒤풀이 안 갔습니다. 가서 이제 마크 서버 마무리할 것도 좀 있고 그리고 다들 이렇게 눈치 보더라고. 뻘쭘 이렇게 다들 앉아 있어서 막 그 대기실 같은 데서 이렇게 뻘쭘 다들 눈치 보길래 그래서 아씨 갈 거면 밥 빨리 먹고 나는 가서 마크 해야 되는데 하고 거의 막 1시간 동안 거기 다들 앉아 있길래 나 가볼게 하고 갔는데 저는 그냥 뒤풀이 안 갔어요.
블럭쟁이. 아, 그리고 그거 있었어요. 제 옆자리가 채연찌님이었거든요. 이렇게 멋사 멋사 채연찌님. 그래서 이렇게 앉아있다가 흠 하고 명우님이 오길래 호다닥 자리 바꿔줬어. <laughs> 호다닥 자리 바꿔줬어요. 나는 그리고 이런 공연도 좀 많이 가봤는데 음향 괜찮더라. 킨텍스나 이런 홀에서 하는 공연은 또 처음이었는데 공연장이 아니라 음향 나름 괜찮더라고요.
멋사님이 스모 중에서 제일 먼저 기립했다면서요.
아니 다들 시체 관극하고 있길래 내가 뒤돌아서 왜 안 일어나냐고. 아, 그게 구린 편이야? 더 구린 곳을 안 가봤구나. 난 괜찮던데? 아, 인스파이어? 나 인스파이어는 안 가봤어. 인스파이어는 지릴 것 같긴 해. 신빙은 안 가봤지. 인스파이어 그 인천에 어디지? 인천 영종도에 있는 데 있어요. 근데 냄새 안 나서 좀 다행이었어. 그리고 뒤에 딱 돌아보니까 배경이 사선에 있더라고, 내 뒷좌석에. 몰라 소심하게 앉아있길래 그래 일어나라고 하니까는 막 마지못해 일어나서.
머타.
<laughs> Hi hi, 반갑습니다. 그리고 뭐 되게 좋았습니다. 그냥 뭐 다른 것보다 그게 되게 좋았어. 이게 방송인인데 나 당장 공연 연습하라고 하면은 숨이 턱 막히거든? 너 이거 몇 곡 하게 춤 외워오고 노래 연습해와 하면 숨 턱 막히는데 뭔가 단체로 이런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게 졸라 멋있는 것 같아. 약간 단체가 같은 꿈을 꾼다? 이거 멋있어. 그래서 좀 뭔가 벅찼습니다, 보면서.
내년 콘서트에선 멋사도 저기 있는 거임.
칼 맞아 이 새끼야.